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내일 귀한 주일을 주십니다. 오늘 잘 쉬시고 또 일하시는 분들은 힘드셔도 기쁨으로 그 일 하시고 마음 준비해서 내일 아름다운 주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또한 은혜의 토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칼럼 진행합니다. 축복의 근원이 되는 사람. 성도들을 위해서 아침마다 기도할 때 꼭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 성도들 만나는 사람들이 모두 축복을 받게 하옵소서. 우리 성도들과 약속한 사람들을 축복하셔서 우리 성도들에게 약속한 것을 지켜서 우리 성도들이 축복을 받게 하옵소서. 우리 성도들이 축복을 받기 위해서 우리 성도들과 관련된 사람, 그리고 주변 사람을 축복하옵소서. 저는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은총 축복을 누리기 소원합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들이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성도들의 주변 사람들이 축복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 성도들과 계약을 해서 돈을 주어야 할 사람이 있다면 그들이 축복을 받아서 돈을 줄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우리 성도들이 돈을 받아서 헌금도 하고 어려운 사람도 돕고 선교와 인재 양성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도들만 잘해서는 결코 무엇인가 이룰 수 없습니다. 그 주변 사람들이 잘해야 우리 성도들이 잘하는 것이 의미가 있고 무엇을 이룰 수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아침에 기도할 때 우리 성도들을 위한 기도와 동시에 그리고 때로는 먼저 우리 성도들 주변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잘 되기 위해서는 그들 주변의 사람들이 잘 돼야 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그러한 축복의 근원, 이유, 근거가 되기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의 은총 마음껏 누리시고 마음 준비하여 아름다운 주일의 은혜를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오늘 자체도 하나님의 축복과 은총의 날 되시기 바랍니다. 힘내서 기쁘게 씩씩하게 감사하게 사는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 소원합니다.